눈이 엄청 많이 와요, 갑자기. 음. 아라시야마에 내려서 그 맞은편으로 오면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이랑 기념품 같은 것들이 되게 많이 팔아요.
Reception twenty-four hours. The entrance door will be locked between ten p m to five a m. So if
안녕. 욕실을 지나면 이렇게 노천탕이 나와요. 세면대가 손바닥만 해요. 엄청 작습니다. 음. 여기는 딱 한 명 잘 수 있는 크기예요. 여기 앉아서 티비 볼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컵이 너무 귀여워요. 이 층에 냉장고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음료들은 다 무료래요. 여기 사케도 있고 비어도 있고 뭐가 많아요. 오늘 눈바람이 휘몰아쳐가지고 지금 좀 지쳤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네 시인데 조금 있다가 저녁을 먹으러 나가려고요.
나즈나. 음, 완전 신기하다.
갑자기 눈이 와요, 여러분. 숙소 안에서 이렇게 계란 샌드위치를 준비를 해주시고 이거는 제가 편의점에서 사왔어요. 되게 맛있어요. 오. 이거는 디퓨저인데 선물로 이렇게 놔둬져 있더라고요.
와.
음, 귀엽다.
응.
음, 이게 일본에서 유명한 우메보시.
어?
매실 절인 거, 우메보시.
아, 그래?
응, 우메보시.
음, 맛있다.
응,
단호박?
응.
응.
음, 버섯이다.
음.
음, 음,
먹는 방법을 다 알려주네.
음.
아,
있어?
응. 이거랑,
응. 잘 삶았네.
응. 그래.
어.
음, 실하구먼.
뭔데?
많아?
응, 응.
더해. 이렇게 넣어.
아, 국물에 밥 말아 먹는 것처럼 깔끔하게 깨끗하게.
음, 육수구나.
음, 튀김이네.
음, 맛있다.
음.
음, 음, 포장도 저렇게 되나 봐요. 너무 귀여워요. 이런 귀여운 도장들이 엄청 많아요. 신기하네. 이게 팔찌를 만들 수 있는 그 구슬들? 그런 건가 봐요. 팔찌 만들어봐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가 제가 와보고 싶었던 그 데니라는 곳이에요.
음.
귀여워. 되게 귀여워서 이거를 사야겠어요. 이것도 귀엽다.
응.
저는 처음에 절인 줄 알았는데 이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 소품샵이 있어요.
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From the moment that we met,
여기 앞에서는 자전거도 렌탈해주는 것 같아요.
you were worth the wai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숙소 근처에 사 점 팔 인 커리집이 있어서 가고 있어요.
あの、おや、お野菜ですよね。あ、えっと、ま
Talking for hours and never stop. Two silhouettes on the corner stand. Watch the sun as it
さんぜんえんと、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이 천안 탄생일이어가지고 대부분 가게들이 문을 닫았어요. 빨리 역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카카오 택시로 호출이 가능해가지고 카카오 택시 불렀습니다.